그리야, 나오세요. 하여튼 기회주의냥이에요. 세탁실만 열리면은 저 속으로 맨날 비집고 들어가요. 오늘 컨텐츠는 제품 리뷰할 건데요. 제품은 요즘 선전하고 있는 듀얼 인버터 히트펌프 십사 킬로그램짜리예요. 주문하고서 한 달 정도 있다가 받았어요. 한 유월 달에 주문하고 칠월 이맘때쯤 받았으니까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기도 하네요. 자, 요즘 두 집사가 너무 바빠서 빨래를 일주일 동안 제대로 못 돌렸어요. 팬티 보인다. <laughs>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짠. 아이고, 빛 때문에 안 보인다. 제, 제 주위에서도 건조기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다른 거는 안 사도 그만인데 건조기만큼은 사라는 얘기 많이 했어요. 건조기는 돈이 하나도 안 아깝대요. 그리 그리털을 추출할 거예요. <laughs> 그리털을 추출해서 보여줄 거예요. 후기를 남길 거예요. 이 발 너무 귀여워. 시간은 한 시간 삼십오 분 정도 걸린대요. 다 말랐어?
이거 다 먼지야?
대박.
근데 털 별로 없어. 먼지 많은데 털 별로 없어.
대박.
털이다.
헉, 이거 보이세요? 이거 그리털. 이 회색, 회색깔이 다 그리털이에요.
이게 없네.
음. 그리 보여요? 그리털 보여요?
먼지 왜 이렇게 많아? 신기해.
먼지, 먼지도 생각보다 엄청 많았고 털도, 털이랑 이물질도 엄청 많이 붙어있어요. 제가 빨래를 굉장히 열심히 돌리는 편인데
고양이 털 왜 이렇게 길어?
제 돈 주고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. 역시 비싼 건 좋군.
그래, 이거 닦아야지.
응.